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8일 아침 시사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절친으로 알려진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이 권력에도 서열이 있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과 관련해서 헌법을 한번 읽어보라고 비판했습니다. 완곡하게 표현을 했지만 그런 주장은 말이 안 된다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문 전 대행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대통령과는 사법연수원 18기 동기이고 사법연수원 시절 진보 성향의 노동법 연구회 활동을 같이 했습니다. 판사 시절에는 법원 내 대표적인 진보 성향 판사들의 모임인 우리법 연구회장을 지냈습니다. 헌재소장 직무대행을 맡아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을 주도했고 만장일치 인용 결정을 이끌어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오죽하면 이 대통령을 향해서 헌법 좀 읽어보라고 힐난성 발언을 했겠습니까? 명색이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하고 사법시험까지 합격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문 전 권한대행은 17일 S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우리의 논의와 출발점은 헌법이어야 한다. 헌법 몇 조에 근거해서 주장을 펼치면 논의가 훨씬 더 생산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헌법에 권력의 서열에 있다는 그런 조항이 어디 있느냐는 말입니다. 이 대통령이 헌법 조항에도 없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는 비판인 것이죠. 대통령이 헌법에 어긋나는 주장을 하면 위헌이고 바로 탄핵 대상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이 대통령은 지난 11일 취임 100일 기자회견 때 정치권의 최대 이슈가 되고 있는 내란특별재판부 설치에 대한 질문을 받고 그게 무슨 위헌이냐고 특별재판부의 위헌론을 일축하면서 뜬금없는 권력 서열론을 폈습니다. 이 대통령은 대한민국에는 권력의 서열이 분명히 있다. 최고 권력은 국민 주권이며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출된 권력이 최우선이고 그 밑에 간접 선출된 권력이 있다고 말하고, 사법부는 국민으로부터 직접적으로 권한을 위임받은 입법부가 설정한 구조 내에서 헌법과 양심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법부 구조는 사법부가 맘대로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이런 주장은 민주주의 근간을 이루는 삼권 분립을 정면 부인하는 것으로 현직 판사들은 물론 법조인, 법학자, 그리고 야권으로부터 엄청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입법권이 사법행정권의 우위에 있다는 것은 입법 만능주의, 무소불위의 권력을 인정하는 것이며 나치가 입법권을 앞세워 수권법을 만들고 독재를 정당화한 발상과 뭐가 다르냐는 비판까지 제기되었습니다. 국가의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은 맞지만 그런 권력의 운용은 입법, 사법, 행정권이 동등한 권한을 갖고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삼권 분립이 이루어져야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한다는 것은 상식 중에 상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놓으라 하는 헌법학자들도 민주주의 기본 원칙인 삼권 분립에는 서열이 없다면서 사법부가 입법부의 하부기관이라는 것은 반민주적 시각이자 선출된 독재를 가능케 하는 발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내란특별재판부 역시 외부 기관이 사법부 구성과 인사에 개입할 수 없도록 한 헌법 규정을 어긴 위헌적 행위라는 취지입니다. 문 전 대행도 사법부 판결이 행정부와 입법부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지만 사법부의 권한은 입법부의 행정부를 견제하기 위해 헌법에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정권 탄생의 일등 공신이지만 판사 출신의 법조인으로서 이 대통령의 주장에 동조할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좌파의 대부 노릇을 하고 있는 방송인 김어준처럼 막무가내로 이재명이 옳다고 박수를 치고 나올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 전 대행의 언급이 아니더라도 이 대통령과 민주당이 조 대법원장과 사법부에 대해 압박을 가하고 있는 배경에는 대선 전에 선고된 이 대통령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에 있다는 것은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조 대법원장이 대선에 개입해 내란 동조 행위를 하는 차원에서 유죄 취지 판결을 내렸다는 것이 여권의 시각이죠. 그런 차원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석방했던 지귀연 부장판사가 재판장으로 있는 내란 재판은 믿을 수가 없으니 재판장을 교체하거나 민주당이 추천한 판사가 재판을 하는 내란 재판부 설치를 요구했는데요. 조 대법원장이 수용 의사를 보이지 않자 사퇴 압력을 가하고 탄핵까지 거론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조 대법원장을 축출하려는 시도가 거센 여론의 역풍을 일으키자 대통령실은 급히 발을 뺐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이 정청래, 추미애 등 민주당 지도부 중진들의 조 대법원장 사퇴 주장에 원칙적 공감을 표시했다가 일선 판사들은 물론 법조인, 법학자들이 똘똘 뭉쳐 사법부 독립 침해에 저항하고 나서자 우상호 정무수석이 나서 대통령실은 대법원장 거취 문제를 논의한 적도 없고 논의 계획도 없다고 꼬리를 내렸습니다. 일종의 전형적인 치고 빠지기 수법입니다. 사법부 길들이기 차원의 조 대법원장 찍어내기를 포기한 것이 아니라 전략상 후퇴를 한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뒤이어 터져나온 것이 이른바 조희대 한덕수 오찬설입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헌재 파면 결정 사흘 후인 지난 4월 7일 조 대법원장이 한 전 총리, 정상명 전 검찰총장, 그리고 김건희 여사 모친의 측근인 김충식 씨 등과 오찬을 함께 했는데, 그 자리에서 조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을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찬 회동설은 당초 좌파 매체인 열린공감TV 등이 녹취록을 입수했다고 주장하면서 보도한 것을 토대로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제기를 했지만 내란 특검 측도 신빙성이 없다고 보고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찬 회동설의 근거로 제시했던 녹취록이 오찬 참석자들의 발언을 녹취한 것이 아니고 그런 오찬 회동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다는 카더라 수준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 대법원장 사퇴론이 동력을 상실하자 민주당 부승찬 의원이 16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조 대법원장과 한 총리 등의 오찬 제보 내용을 소개하면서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알아서 처리한다고 했다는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대법원장이 내란을 옹호하고 한덕수에게 정권을 이양할 목적으로 대선 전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라고 사퇴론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국회의 면책특권을 활용해서 또 음모론을 제기하고 나선 것이죠. 답변에 나선 김민석 총리는 말씀하신 내용이 사실이라면 국민적으로 굉장히 충격이 되고 사법부에 대한 신뢰 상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진위가 명백하게 밝혀지는 것이 낫겠다고 맞장구를 쳤습니다. 정청래 대표도 해당 발언 관련 기사 링크를 게재하면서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조 대법원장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직격을 했고, 추미애 법사위원장도 대법원장의 대선 개입과 정치 개입은 즉각 규명돼야 한다고 의혹을 확산시켰습니다. 그러자 조 대법원장은 17일 긴급 입장문을 발표해 대반격에 나섰습니다. 선거법 사건과 관련해서 한 전 총리는 물론이고 외부 누구와도 대화 또는 만남을 가진 적이 없다고 강력 부인했습니다. 오찬 자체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오찬이 없었는데 대법원장이 대법원에서 이재명 사건 처리를 알아서 하겠다는 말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 전 총리 역시 헌법재판소 윤 전 대통령 탄핵 결정 전후에서 조 대법원장과 어떠한 회의나 식사를 한 사실이 일체 없을 뿐만 아니라 조 대법원장과 개인적인 친분도 전혀 없다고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조 대법원장과 한 전 총리의 발언을 종합하면 민주당은 아무런 구체적인 증거도 없이 카더라식 제보를 근거로 아니면 말고식 음모론을 제기하고 나섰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명색이 집권 여당이 대법원장을 몰아내는 데 혈안이 되어서 제2 청담동 술자리 사건과 같은 가짜 뉴스로 조희대 낙마를 시도했다가 개망신을 당한 꼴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나라 돌아가는 꼴이 정말 미쳐가고 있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